자, 32번 메디치 효과라는 건데 우리가 문제 해결할 때 요 메디치 효과를 사용하면 좋습니다 라고 얘기하는 글입니다. 자, 보시면 자, business consultant인 요한슨이죠. 자, 이 사람은요, 설명한대요. 메디치 효과를. 여기서 키워드 등장하고 그다음에 as describe A as B 구문이죠. 그렇죠? 능동일 때 A as B 이렇게 A를 B라고 묘사하다 라는 포인트 잡으실 수 있을 거고 출현하는 거라고. 그렇죠? 등장하는 거죠. Of new ideas and creative solutions. 이런 새로운 아이디어와 창의적인 해결책이 출현하는 거라고 메디치 효과를 기술하죠. 근데 뭐 할 때? When different backgrounds and disciplines come together. 다양한 배경과 학문의 분야가 합쳐질 때 새로운 아이디어와 창의적인 해결책이 나타나는 거라고 얘기한다. 보시면 알겠지만 그래서 키워드가 뭐겠습니까? Different background과 disciplines 요 단어를 잘 보셔야 되겠죠. 자, 이 단어는요, is derived from 이라고 합니다. 어디에서부터 유래하다, 비롯되다 라고 얘기하는데 메디치 가문에서부터 온대요. 근데 그게 어떤 집안이냐 봤더니 계속적 용법 who 등장하죠. Who helped usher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usher는 동사입니다. 시작하도록 돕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help 뒤에 동사 원형이 왔기 때문에 여기서 to usher라고 해도 괜찮겠다. 그렇죠? 자, in the Renaissance by bringing together artists, writers, and other creatives from all over the world라고 합니다. 자, 이 집안 사람들이 뭘 했나 봤더니 그 전 세계에 있는 예술가, 작가, 그다음에 창작자들을 모두 모아서 르네상스가 다시 도래하도록 도왔던 그런 가문이다라고 얘기하죠. 그죠? 아, 굉장한 일을 했던 집안인 거죠. 자, arguably라고 돼 있으니까 틀림없이라고 얘기하죠. 자, the Renaissance was the result of exchange of ideas. 그렇죠? 이 르네상스 시기는요, 어떤 결과물이었다? 생각의 교류, 생각의 교환이었죠. 근데 뭐 사이에서? Between these different groups in close contact with each other. 서로 아주 근접한 그런 다양한 집단들 사이에서 일어난 생각의 교환으로 일어난 거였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이해되셨죠? 그러니까 이건 지금 서로 다른 분야의 사람들 또는 전문가들이 뭐합니까? 결합하면 이게 시너지가 터진다. 이 이야기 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그렇죠? 자, sound familiar? 라고 하죠. 익숙하죠? 라고 물어보는 겁니다. 자, sound 같은 경우는 특징이 뭐냐면 뒤에 주격 보어 등장하니까 형용사 자리거든요. 그러니까 familiar라는 형용사가 들어가야 되겠죠? 자, 만약에 당신이 unable to diversify your talent and skill 라고 돼 있죠. 만약에 당신의 재능과 기술을 다양화하지 못한다면, 여기서 diversify가 되게 중요합니다.
다양화하다라는 키워드죠. 그죠? 만약에 네가 이거 잘 못할 것 같으면요. Then having others around you, 주변에 누군가를 두는 것이 to compensate, 뭐 하기 위해서? 보완하기 위해서. 근데 이렇게 사람들을 데리고 있는 게요. Might very well just do the trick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마도 효과가 있을 거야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가 do the trick 이라는 표현이 있는데 이게 묘기를 부리다라는 뜻에서부터 시작해서 성공하다, 효과가 있다. 그래서 will be effective, 효과가 있을 것입니다 라고 얘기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러니까 누군가 나를 보완해 줄 수 있는 사람을 곁에 둬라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렇죠? 자, 뭐 하면서? 믿으면서. 자, 얘는 누가 봐도 동명사가 아니라 분사 구문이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왜? 컴마 찍혀 있잖아, 뒤에. 그죠? 뭐라고 믿는데요? 모든 새로운 생각이 온다고 믿었죠. From combining, 결합하는 데 있어서. 무엇을 결합하는데? 존재하는 개념이죠. 창의적인 방식으로 이렇게. 창의적인 방식으로 기존의 개념들을 합치는 것에서부터 새로운 아이디어가 나온다고 믿으면서 이렇게 되니까 이거는 as he believed 이렇게 돼야 되겠죠. 능동이었겠죠, 원래. 그죠? 그러니까 여기서 과거 분사 들어가면 안 됩니다. 수동이 되면 안 되겠죠? 자, 요한슨은요. recommends, 권유한대요. 무엇을 권장하냐? utilizing 하는 것, 활용하는 것. 동명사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거는 taking advantage of 이런 표현으로 바꿀 수 있겠다, 그렇죠? A mix of backgrounds, experience and expertise 돼 있어요. Expertise는 전문성이죠, 사실 전문 지식. In staffing to bring about the best possible solutions, perspective, innovations in business. 그죠? 기업에서 혁신이나 전망이나 최고의 가능한 해결책들을 bring about, 유발하기 위해서, 이거 목적이죠. 그러니까 in order to. Bring about 같은 경우는 뭐 유발하다니까 뭐 lead to 뭐 이런 것도 있죠. 그렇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위해서는 인력 배치, 여기서 staffing이니까 이거는 인력이거든요. 그러니까 결국 이 사람은 지금 비즈니스에서 뭘 해야 된다? 혼합해야 된다. 그렇죠? 다양한 배경이나 뭐 경험이나 또는 전문성을 좀 결합을 하면 사업에서 아마 훨씬 더 문제를 잘 해결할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그러니까 당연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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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번 문장은 핵심 문장이 된다. 주제 문장이 되는 거죠. 괜찮죠? 그래서 요 같은 경우는 주제 문제로 등장하기에 너무 좋았고 그다음에 빈칸으로 좀 뚫어서 having others to compensate 요거 있죠. 요거 5번 문장 요거 정리하면 되시겠네요.